산가람입니다. 자, 주말에도 그렇고 그 가을 장마라고 해서 비가 좀 오고요. 어, 그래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이게 뭘까요? 엄청 귀엽게 생겼죠? 자, 이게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아주 맹독입니다. 아, 이게 여기서 있네요. 아직 작은데요. 보세요. 아, 야, 역시 알집형으로 생겼습니다. 그죠? 자, 위에는 보니까 특성이 보세요. 매끈매끈하죠. 그죠? 아주 매끈매끈합니다. 자, 이게 흰알 광대버섯 특징이고요. 이제 턱받침이나 이런 건 없죠. 자, 이거 보시니까 뭐하고 많이 닮았어요? 어, 흰가시 광대버섯, 일명 닭다리 버섯하고 많이 닮았는데요. 절대 혼돈을 하면 안 돼요. 아, 왜냐하면 어, 그 흰가시 광대버섯 같은 경우 위에 올라와 있는 가시 모양 있죠? 그게 이제 노균화가 되거나 아니면 어떤 현상에 의해서 이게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거의 이 모습하고 똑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지역에 따라서 어, 닭다리 버섯을 식용을 한다고 했는데 저 역시도 뭐 식용을 하고 있고요, 우려서. 어, 근데 어, 자칫 잘못하게 되면 뭐 자기만 가시가 탈락이 된 줄 알고 어, 이 흰알 광대버섯을 채취해서 드시게 되면 아, 큰일 납니다. 그죠? 그래서 반드시 어, 닭다리버섯, 어, 흰가시 광대버섯 같은 경우 섭취를 하실 경우에는 어, 위에 탈락이 되거나 의심스러운 부분은 절대 어, 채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이 맹독의 어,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이거 아주 작은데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것도 많고요. 아직 유균인데요. 아, 아주 맹독버섯을 만났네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위에가 매끈매끈하죠, 그죠? 보기에는 아주 흰 달걀버섯하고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이거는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절대 예, 섭취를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맹독버섯, 흰알 광대버섯이었습니다. 저기 아래 보세요. 아주 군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세요. 엄청 많이 발생했죠, 그죠? 자, 메말라 있다가 비가 어, 가을 장마로 인해서 충분히 오니까 친구들 보세요. 아주 그냥, 아이고, 요 위에 보세요. 이야, 많습니다. 이렇게 쭉. 아이고, 이 친구들 이쁘네요, 그죠? 음, 지금 이 정도 일대가 어, 가장 좋습니다. 어, 대도 아직 텅 비지는 않았고요. 어, 식감도 아주 좋을 때입니다. 조금 더 지나게 되면 노균화되어서 음, 조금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야, 저기 뭐가 보입니다. 자, 보세요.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약용버섯인데 어떤 약용버섯인지 아마 잘라진 데 올라와 있어서 등갈색, 아, 예, 맞네요. 자, 등갈색 미로버섯입니다. 특징은 이렇게 갈색 형태를 띠고요. 위에 사마귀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록볼록 나와 있죠, 그죠? 음, 그렇고요. 강공은, 아, 지금 이 친구를 한번 떼볼까요? 이 친구를 떼볼까요? 아, 밑에 뒤에 아, 자, 이 친구 보세요. 아래면에 보게 되면 강공들이 아주 미로형으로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등이 갈색, 등갈색, 아래에 강공 형태가 미로형이다. 그래서 등갈색 미로버섯이라고 합니다. 자, 약용버섯이고요. 어, 아주 쉽게 발생을 합니다. 흔하게 볼 수 있고요. 하지만 그 약성은 아주 좋습니다. 어, 항종양 저지율도 높고요. 음, 약간 쓴맛이 나는데 어, 그래도 아주 쓴맛은 아니고요. 약용차로 이용하면 어, 좋은 버섯입니다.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비가 오고 나니까 와, 입추가 지났으니까 이제 뭐 절기상 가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어, 가을의 분위기와 어, 그런 가을의 느낌이 어, 물씬 납니다. 아, 물론 아직 모기도, 아, 저 위에 한번 보세요. 저 위쪽에 보니까 또 하얀 뭔가 보이는데요. 저 위에 보이죠, 그죠? 어, 아마 저것도 어, 흰털 깔때기 버섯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 보세요. 역시 자, 아이고, 자, 예쁜 어, 흰털 깔때기 버섯, 그죠? 어, 땅느타리라고도 하죠. 아, 이게 통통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어, 저기도 있네요. 야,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아, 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역시 가을의 비는 어, 이 버섯 친구들에게는 어, 보양이나 어, 다름이 없습니다. 아까 저기 한번 보세요. 오, 저기 뭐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영지버섯입니다. 엄청 대물이죠, 그죠? 아, 제 손을 이렇게 하고도, 야, 이거 우와 소리가 그냥 나옵니다. 아, 이 뒤에가 겹쳐졌네요. 아마 이게 같이 올라오면서 겹쳐진 것 같은데, 이야, 엄청 큽니다. <laughs> 자, 보세요. 어, 손 이렇게 폈을 때 한 두 개만 하죠, 그죠? 가위를 끄집어내어서 한번 어, 잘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laughs> 어, 배낭에 그 정전가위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예, 없네요. 어, 그래서 최대한 아래쪽 그 균사는 안 다치게, 예, 일단 어, 손으로 할 수 있는 최대한을 잘라 봤는데요. 이거 보세요. 엄청 큽니다. 줄기 보세요. 줄기가 이렇게 큽니다. 이야, 이거 뭐 아주 기물이네요. 바닥이고요. 자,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는 포자죠, 그죠? 포자가 있는 부분들인데요. 여기에 포자 안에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버섯의 좋은 어, 성분인 어, 다당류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부분들은 제가 지금 이걸 빼다가 미끄러져서 이렇게 다쳤는데요. 가급적이면 어, 그 부분은 훼손되지 않게 하는 것이 약성을 지키는 길입니다. 음, 언뜻 보면 어, 뽕나무 버섯 어, 하고 엄청 닮았죠, 그죠?
자, 근데 어딘가 모르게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자, 볼까요? 진짜 뭔지. 자, 이게 어, 정말 많이 혼돈합니다. 이렇게 비를 맞았을 경우에는 어, 보세요, 뭔지. 자, 보시면 안쪽은 황금색이죠, 그죠? 자, 그리고 한 대에 보세요. 여기 대에서 다 분화돼서 나왔죠, 그죠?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자, 그냥 보면 보세요. 자, 위에 이 부분, 자, 보세요. 이게 보면 비를 맞으면 꼭 뽕나무 버섯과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뽕나무 버섯 붙이하고도요. 근데 뽕나무 버섯 붙이는 이 정도까지 발생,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뽕나무 버섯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뽕나무 버섯 붙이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요. 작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크게 발생합니다. 자, 근데 모르고 이렇게 비를 맞았는데, 오, 이거 뽕나무 버섯이네 하고 따면은 어, 큰일 나겠죠, 그죠? 자, 이거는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자, 보세요. 밑에. 자, 여기도 보면 요 대에서 여기로도 분화가 되고 이렇게도 분화가 되었죠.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이렇게 비를 맞았을 때는 뽕나무 버섯이 뽕나무 버섯 붙이는 절대 이렇게 한 대에서 분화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어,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아, 주의해야 합니다. 요 모르고 드시게 되면 어, 환각에 빠집니다. 자, 보세요. 멀리 한번 보세요. 자, 이러면 어, 뭐예요? 딱 뽕나무 버섯처럼 보입니다. 어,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 위쪽으로 보니까 저 위에 보세요. 저 참나무 아래 보니까 아주 예쁘장하게 통통한 친구들 있죠. 자, 제가 보기엔 저것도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의 유균 같은데요. 자, 저게 뽕나무 버섯인지 아니면 뭐 개암버섯인지 다 가보면 알겠죠, 그죠? 이 친구입니다. 황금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보세요. 근데 특징 딱 보이시죠, 그죠? 자, 아래 대에서 분화가 돼서 올라가죠, 그죠? 색깔은 황금색이고요. 자, 이거는 어김없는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조금 전에 봤던 그 친구의 유균입니다. 아, 이 산에는 이게 유독 많이 보이네요. 자, 한번 보시고요. 자, 보기에는 엄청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대도 통통하고, 근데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자, 독버섯이고 환각에 빠지는 그 버섯입니다. 이거 솔직히 오늘은 지난번 그 뽕나무 버섯 부채에 이어서 뽕나무 버섯을 촬영하러 나왔는데 전부 어, 땅느타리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아, 아니 꽃입니다. 꽃, 꽃처럼 올라와 있습니다. 보세요. 아, 이건 제법 꽤 컸죠. 성장을 했죠, 그죠? 어, 이 정도 뭐 깨끗한 거는 어, 식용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저기 보세요. 저쪽에 쭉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암회색 광대버섯의 유균입니다. <laughs> 정말 귀엽죠. 자, 알에서 깨어나온 듯이 올라오죠, 그죠? 어, 자, 달걀버섯하고도 비슷합니다. 어, 그런 형태로 올라옵니다. 자, 암회색 광대버섯의 유균입니다. 죽은 얼음덩굴 같네요. 얼음덩굴 줄기에 이렇게 꽃처럼 폈습니다. 이쁘죠, 그죠? 진짜 꽃 같지 않습니까? 보세요. 어, 자, 하얀 선녀버섯이라고 합니다. 아직 식독 불명이긴 한데요. 음, 일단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 떼서 볼까요? 거의 반투명이죠, 그죠? 자, 이게 하얀 선녀버섯의 특징입니다. 이런 죽은 어, 나무가지나 줄기 위에서 어, 성장하는 어, 그런 버섯입니다. 자, 보세요. 정말 꽃 같죠, 그죠? <laughs> 자, 하얀 선녀버섯이었습니다. 자, 목이버섯이 아주 어, 비가 흠뻑 오니까 아주 튼실하게 자랐습니다. 떼보겠습니다. 아주 통통합니다. 와, 자, 이거 보세요. 이야, 푸짐하죠. 이거 하나인데, 그죠? <laughs> 자, 말려도 되고요. 생으로 어, 데쳐서 어, 먹으면 아주 맛있는 그런 어, 목이버섯입니다. 자, 흐르레기 버섯이라고도 하죠, 그죠? 어, 지역에 따라서 이게 허물허물 흐늘흐늘 하다고 그래서 흐르레기 버섯이라고 합니다. 자, 이 친구들은 겨울까지도 어, 만약에 녹지만 않게 되면 어, 건조된 상태로 어, 이런 참나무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목이버섯이었습니다. 아주 특이하게 생긴 친구입니다. 자, 보세요. 저 튼실하게, 그죠? 약간 이렇게 보랏빛도 돌고요. 자, 제주 쓴맛 그물버섯입니다. 아, 지금 식용 여부를 떠나서 이 친구를 너무 써서 어, 먹지는 못합니다. 아이고, 숲속이 어쨌든 여기저기 엄청 풍성합니다. 그죠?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 친구는 뭐 아주 독특하게 이게 혹을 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자, 아주 쓴 그런 버섯입니다. 자, 제주에서 처음 발견되었다고 해서 제주 쓴맛 그물버섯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아, 이 버섯 한번 보세요. 위에는 하얗고요. 아래 보세요. 자, 이렇게 비늘식으로 빨갛게 달려있죠. 그죠? 자, 털밤 그물버섯입니다. 식용은 아니고요. 자, 이 친구는 아래로 가면 갈수록 더 굵어집니다. 일본 연지 그물버섯입니다. 자, 그물버섯류가 많죠, 그죠? 자, 이 친구 다 컸으니 한번 떼볼게요. 위에 색깔이 아주 연지 색깔처럼, 음, 연지 곤지할 때 연지 색깔 예쁘죠, 그죠? 지금 약간 이게 노균화가 되어서 이런데요. 처음 보면 아주 분홍색으로 어, 연지처럼 어, 예쁜 그런 버섯입니다. 자, 일본 연지 그물버섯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 말불버섯이죠, 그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아주 작은 유균인데요. 자, 식용하는 버섯입니다. 말불버섯. 어, 효능도 좋습니다. 자, 떼볼까요? 특이하게 생겼죠, 그죠? 자, 이렇게 눌러보면 약간 푹신한 감이 듭니다. 자, 식용을 하고요. 어, 약용으로도 쓰이는 말불버섯입니다.
자, 여기 보면, 아, 자, 여기도 나오네요. 조그만하게 해서 여기에, 아이고, 다 이 친구들 다 녹았네요. 자, 부치였는지 뽕나무 버섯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다 녹았고요. 자, 여기 보니까 보세요. 자, 한쪽은 어, 녹균화가 되었고요. 벌써 옆에 보니까 아, 성체가 보입니다. 자, 뽕나무 버섯 부치인지 뽕나무 버섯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에 좀 습기가 많으니까 아주 유사하게 생겼죠, 그죠? 그리고 말랐을 때는 어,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색깔이 전체가 약간은 갈황색 톤인데 여기 지금 비를 맞으니까 아주 노란색이 들어가 있죠, 그죠? 이때는 노란 다발버섯도 아주 유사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 떼보겠습니다. 부치인지 아니, 뽕나무 버섯인지. 자, 보세요. 턱받이가 없죠, 그죠? 어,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 오늘 뽕나무 버섯을 만나면 좋은데, 에, 턱받이 있는 뽕나무 버섯이요. 자, 지금 여기에는 어, 뽕나무 버섯 어, 부치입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비를 맞거나 했을 때는 어, 이런 형태입니다. 자, 뽕나무 버섯 부치고요. 노란 다발 버섯과 아주 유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뽕나무 버섯과 부치는 아주 유사한데요. 아, 그래도 그 차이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친구들이 잘 안 보여요. 아이고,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들, 아, 자, 역시 예, 턱받이가 안 보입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자, 역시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역시 아래는 녹이나 되고 또 위에서 어, 자, 유균들이 올라옵니다. 역시 여기도 어, 윗부분과 아랫부분 색상 변화만 보이지 턱받이는 없습니다. 그죠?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또 어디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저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기 어디 갔죠? 어, 저기요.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야, 비가 오니까 어, 정말 이런저런 어, 버섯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이것도 뽕나무 버섯 어, 부치 같네요. 아, 뽕나무 버섯이 안 보입니다. 자, 하나만 떼볼까요? 자, 보세요. 자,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지금 이 친구들도 보세요. 얘가 이렇게 노랗죠? 자, 노란 다발 버섯과 많이 혼돈하는 버섯입니다. 아, 저 위에, 저 위에는 나무는 아, 아닌데 보이시죠? 그죠? 저 새끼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같은 곳에 많이 올라오는데, 어이구, 이 친구는 잠깐만요. 이 친구가 뭐였죠? 자, 꼬리가 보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아, 큰 갓버섯이었는데 <laughs> 지금 어, 퇴화를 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보시겠어요? 자, 보세요. 자, 고리 있죠? 자, 고리가 보이고요. 이 아래 대 보세요. 보이시죠? 어, 대껍질 특유의 이 모습이 보이고요. 이건 큰갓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아주 맛있는 버섯 중에 하나인데, 아이고, 아이고, 안타깝게도, 아이고, 밑에 벌레도 하나 있네요. 지금 퇴화를 해서 아, 있네요. 아, 싱싱한 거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야, 이거 뭐 보세요. 이 작은 이게 뭐 유균부터 시작을 해서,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전부, 아이고, 엄청 많습니다. 자, 정말 비가 아, 위대합니다. 자, 자, 여기도 보세요. 이거 뭐 아주 그림입니다. 그죠? 자, 역시 이것도 아, 턱받이가 없습니다. 자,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이쪽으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저기에, 아이고, 아이고, 미끄럽습니다. 아, 여기도 뽕나무 버섯 부치네요. 아, 그렇고요. 자, 여기도 올라오고요. 아이고, <laughs> 여기 보세요. 자, 흰가시 광대 버섯입니다. 아이고, 조그마한 친구가 아주 어, 예쁘게 눈사람처럼 올라가죠, 그죠? 자, 흰가시 광대 버섯이고요. 자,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는 아이쿠. 자, 이 나무는 뭘까요? 보세요. 생강나무죠, 그죠? 생강나무 잎이죠, 그죠? 어, 생강나무의 밑에 뿌리 부분에 발생한 어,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큰갓버섯의 전형적인 이 갓의 모양입니다. 보세요. 자, 얼룩얼룩 어, 이렇게 무늬들이 보이시죠, 그죠? 자, 그리고 밑으로 딱 보시면요. 자, 저기 고리 보이시죠? 턱받이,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눕혀 보시면, 아, 아, 지금 이 친구는 아직 정확하게 어, 뱀무늬가 형성이 안 됐는데 조금 더 크면 생길 텐데요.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게 되면 약간 둥글게 이렇게 생겼죠, 그죠? 자, 뽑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뽑아집니다. 아, 조금 더 성장하면 여기에 어, 뱀 무늬처럼 어, 그렇게 생성이 됩니다. 약간 지금 표시가 있죠, 그죠? 조금 더 커야 되겠는데요. 자, 안에, 자, 빽빽한 주름살이죠, 그죠? 자, 턱받이 있고요. 자, 위에 모습은 자, 이렇습니다. 자, 큰갓버섯, 식용버섯이고요. 아주 이 대의 식감과 맛 좋은 버섯 중에 하나가 자, 이 큰갓버섯입니다. 야, 저기 앞에도 뭔가 보입니다. 보세요.
자, 싸리버섯 종류 같죠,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아휴, 아주 길이 미끄럽습니다. 자, 친구는 자, 송이쌀일까요? 찹쌀일까요? 자, 일단 자, 뽑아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뽑히고요. 자, 이렇게 뽑힙니다. 자, 보세요. 뭘까요? 자, 송이쌀입니다. 자, 이게 조금 더 어, 크면 좋은데요. 어, 지금 어, 딱 요만하네요. 조금 더 크면 좋은데요. 자, 저 위에도 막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 친구들. 자, 보세요. <laughs> 예쁘죠, 그죠? 아주 산호처럼. 자, 보세요. 여기도 지금, 아이고, 막 저기 다 올라오고 있죠, 그죠? 이야, 아, 이거 함부로 밟으면 안 되니까. 아, 보세요. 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또 있을까요? 아, 오, 저 위에 보세요. 저기 위에요. 저기 위에 보세요. 뭔가 보이시죠, 그죠? 아, 제가 보기에는 어, 싸리버섯 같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아직 좀 유경 같은데요. 자, 올라옵니다. 여기 보세요. 자, 송이싸리 버섯입니다. 자, 송이싸리. 아주 줄싸리 버섯입니다. 그죠? 쭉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아래로요. 저쪽으로 해서 쭉 균사가 흘러내려간 것 같습니다. 색깔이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아이보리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죠? 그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도 있고요. 보세요. 통통하게 올라오죠. 그죠? 자, 보세요. 아주 통통합니다. 여기도 어, 발생을 하네요. 작은 유균들이요. 아이고, 저 위에도 조그마한 친구들이 막 지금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야, 자, 아직 작은 친구들이죠, 그죠? 어, 여기 어, 저렇게 막 어, 발생을 하고 있네요. 야, 많이 올라옵니다. 자, 여기는 심지어, 자, 보세요. 자, 뭘까요? 털귀신 그물버섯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좀 많이 녹균화 됐는데요. 자, 위에 보세요. 이거 흰색이 조금 덜하죠? 비가 와서. 자, 대는 이렇게 새까맣습니다. 자, 그물버섯류이기 때문에 아래 보시면, 자, 그물 형태로 되어 있죠, 그죠? 어, 자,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 자, 털귀신 그물버섯입니다. 참, 진짜 오늘 버섯 종류 엄청 많이 만납니다. 그죠?
자, 이것도 흰털 깔때기 버섯인데요. 보세요. 아까 거하고 다르게 사이즈가 엄청 크죠, 그죠? 자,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이, 자, 보세요. 아까 친구들하고 비교도 안 되게 엄청나게 크죠, 그죠? 어, 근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손, 손, 이렇게 손바닥보다 더 넓게, 어, 이때 환경만 좋게 되면, 어, 엄청 크게 또 성장을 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뭘까요? 자, 접시 끌끌이 그물버섯의 유균입니다. 자, 보세요. 지난번에 노균을 봤죠, 그죠? 자, 오늘은 유균입니다. 통통하죠, 그죠? 자, 보세요. 이 친구는 이럴 때 먹어야 맛이 있습니다. 자, 접시 끌끌이 그물버섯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주변에 많이 나 있죠, 그죠? 자, 뭘까요? 자, 주황색 <clears throat> 빛이 도는 어, 꾀꼬리 버섯입니다. 자, 뽑아볼까요? 자, 보시면 전형적인 빗살이 아래로 쭉 내려오죠. 이 친구는 좀 그렇게 생겼는데, 자, 잠깐 떼볼게요. 자, 위에 있는 빗살이 아래까지 쭉 내려오죠, 그죠? 자, 카메라를 떼니까 약간 노란색으로 보이는데요. 어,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어, 주황색에 가깝습니다. 자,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꾀꼬리 버섯은요, 어, 노란색 계열, 주황색 계열, 빨간색 계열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상당히 맛있는 식용 버섯이죠, 그죠? 어, 아주 주변에 어, 아주 보세요. 자, 여기도 있고요. 보세요. 저쪽으로 쭉 계속 쭉 발생되죠. 저 위에까지. 보세요. 저 위에까지. 전부 꾀꼬리 버섯입니다. 이야, 정말 엄청납니다. 자, 이야, 아, 너무 많네요. 어찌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자, 꾀꼬리 버섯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입니다. 자, 이 버섯은 우산광대버섯입니다. 식용버섯이고요. 독우산 광대버섯 다릅니다. 자, 밑에 보면 알집의 형태로 지금 그래서 버섯대가 올라오고요. 자, 위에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 어, 짙은 어, 이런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보세요. 자, 하얀 비살처럼 저 달걀 버섯에서 보이는 것처럼 가위로 쭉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 보면 달팽이 친구가 어, 이렇게 뜯어먹은 자국입니다. 보세요. 아유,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네요. 자, 이걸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밑에 준을 보기 위해서요. 자, 아주 가는 주름살이죠, 그죠? 그리고 안쪽이 이렇게 비어 있듯이 느껴집니다. 눌러보면요. 자, 이 보세요. 가까이 자, 돌아가면서 가는 빗살이 들어가 있죠, 그죠? 어, 중심 부분에 어, 짙은 어, 어, 짙은 갈색이죠, 그죠? 네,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은 완전히 하얀색입니다.
자, 되고요. 밑에 자, 알집에서 나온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죠? 달걀버섯처럼요. 자, 우산광대 버섯입니다. 자, 식용버섯이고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오늘은 어, 많은 버섯들을 봤습니다. 어, 비가 많이 온 관계로요. 어, 그리고 아직도 날이 개었다 밝았다 하는데 곧 비가 또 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산광대 버섯을 어, 끝으로 어, 오늘 영상 여기서 어, 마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